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선수랑 변현제 선수가 있습니다.
구성훈 vs 변현제. 여기서 이기는 선수는 또 누가 있습니까?
조일장 선수랑 맞붙게 되죠. 예, 일단은 뭐 가장 중요한 지금 패자조에 이 선수가 두 선수가 있다는 자체가 일단 템트스 리그에 정말 멤버가 화려하다는 걸 맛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좀 찍어주세요. 추천이 6100개인데 만개까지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경기 준비가 됐다는데 바로 가야 재밌겠죠, 패자전은요. 자, 일단은
경기가 시작이 됐고 9시 진영의 구성훈 선수입니다. 하승호주의 테란 에이스 구성훈 선수. 9시 진영의 노란색 테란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12시 진영의 STX 프로토스의 유망주였죠. 변현제 선수입니다.
또 여기 맵이 또 어떤 맵입니까?
박성균 선수랑 김택용 선수랑 개막전에서 굉장히 뭐 역대급 경기를 보여주었던 아즈텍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진짜로 여러분들이 다들 꿀잼이라고 말하셨던 박성균 vs 김택용, 정말로 아트적인 경기, 여기 꿀을 질럿으로 막아버리는 정말 엄청나게 볼 수 없는 접텔전의 매력, 아니 테프전의 매력.
테프전이죠. 예, 역대급 명장면이 나왔었죠. 예.
자, 일단은 지금 변현제 pylon을 지으면서 일단은 기본적인 운영을 가져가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조일장 선수는 변현제 선수가 올라오기만을 기다릴 것 같아요.
본진에다가. 그렇죠. 왜냐하면 구성훈이 또 어떤 전을 잘합니까?
저그전은 굉장히 진짜 정평나 있는 선수기 때문에.
저그전. 저는 구성훈을 응원하겠습니다.
어떤 점 때문이죠?
왜냐하면 또 이제 최종전에서 조일장 vs 구성훈 얼마나 꿀잼입니까? 왜냐하면 조일장도 아까 전에 보였다시피 불리한 상황에서도 정말로 잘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여기서 최종전의 맵이 뭡니까?
최종전 맵은 또 투혼입니다.
투혼 아닙니까?
예, 투혼이죠. 뭐 일단은 프로게이머들, 전 프로게이머들 가장 많이 하는 투혼 맵으로서 진검승부를 가릴 수 있죠.
근데 지금 이거 역언덕이라서.
이거는 그렇죠. barrack 더블.
근데 변현제 땡더블이에요.
아, 생더블입니다. 생더블.
변현제 지금 땡더블이에요.
자, 하지만 구성훈 선수도 barrack 더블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뭐 두 양 선수 다 좋은데.
자, 이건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 이거 변현제는 여기에서 땡더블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구성훈은 대놓고 여기다 barrack을 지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내가 볼 때는 이거 구성훈 선수 더블입니다.
그렇죠, barrack 더블.
그걸 barrack 더블.
말했잖아요, 샤바이 새끼야.
어쩌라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서 일단 barrack 이제 완성이 되고요. 이거 심시티예요. 여기서 command가 지어지면 여기에서 그냥 못 오게끔 막는 거예요. zealot 와도. 자, 지금 이러면서, 자, 이러면서 지금 게이트 2게이트까지 늘리나요?
Two gate까지.
2게이트에 이거 zealot.
생더블 이후에 이렇게 two gate를 늘린다는 거는 치즈러시가 오면 무조건 막겠다는 그런 빌드입니다.
그렇죠. 2게이트를 가는 판단이에요. 2게이트 판단.
그렇죠. 자, 일단은 자막을 현재라고 또 적었나요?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해요.
너는 씨발 이해준이라 하면 이해준 말고 이재춘 이렇게 하면 기분 좋아요?
노잼이에요.
아니, 노잼이 아니라 기분이 좋냐고요.
자, 일단 그러면 2게이트. 자, 2게이트. 그러면서 일단은 지금 여기서 코 바로 올라가요. 이거 내가 볼 때는 땡더블을 가면서, 그러면서 일단 바로 이제 앞마당 probe 붙이면서 이거 사업드라 바로 압박 아니겠습니까? 바로 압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일단 구성훈 여기서 판단 잘해야 돼요.
그렇죠.
벙커 위치. 벙커 위치가 중요합니다. 왜냐? 여기서 위치가 일단은 결론적으로 굉장히 가깝지 않습니까?
아니, 안 가깝다고 몇 번이나 말하냐 진짜로.
좀 받아주라 이 새끼야.
아니, 알겠습니다.
받아주자. 자, 일단 그러면서 two gate 고 올라가서요. 자, 이제 여기서 테란의 분명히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얼마나 토스가 이제 리페어하는 HB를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서 피해를 주느냐. 왜냐하면 two gate를 먼저 뽑았어요.
근데 뭐 변현제 선수도 생더블로 가져가고, 그리고 구성훈 선수도 barrack 더블로 가져갔기 때문에 양 선수 둘 다 굉장히 부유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뭐 압박받을 것도 없고 정말 무난한 플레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벙커 위치. 근데 여기서 zealot 두 개도 뽑았어요. 이건 내가 볼 때는 벙커 뚫기 같아요.
그렇죠.
벙커 뚫어버리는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지금 팩토리가 늦어요. 그리고 zealot 두 마리를 뽑았다는 건 뭡니까? 바로 이제 dragoon zealot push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저는 제 고추를 걸겠습니다. 자, two gate 지금 이제 완성이 됐고요. 자, 아까 완성됐나? 좀 받아줘라!
아, 죄송합니다.
이 새끼는 해설의 기본을 몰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하니까 그렇죠. 아니, 벙커를 어떻게 뚫어요?
벙커 뚫으면 어떡할래? 너 나한테 한번 뒤져볼래요?
아, 벙커 뚫으면 진짜로 형님 방에 가가지고 피크 100장 쏘올게요.
콜. 자, 일단 그러면서 변현제 사업 돌아가고요. 이거 벙커가 앞에 있어가지고 뚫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탱크가 굉장히 느려요. 왜냐하면 사업이 되기 전에 분명히 되고 난 후에 탱크가 안 떠요. 여기서 드라를 뽑겠죠? 4드라 push, 2zealot push, 4드라 push, 2질 푸시 들어가면 벙커 뚫릴 확률도 많아요. 왜냐? zealot이 몸빵을 하거든요. 리페어 못하게.
그렇죠.
자, 이거 지금 뚫을 수 있어요. 이거
자, 일단은 구성훈 선수가 생더블인 걸 봤기 때문에 원래라면 one factory 이후에 엠베를 짓는 게 정상적인데 two factory를 올렸습니다, 구성훈 선수.
자, two factory예요. 중요한 거는요.
그렇죠.
이거 굉장히 탱크가 빨리 뜹니다. 근데 탱크가 빨리 뜨기 전에 변현제는 압박을 줘야 돼요. 왜냐? 서로 땡더블이지만 서로 만약에 더블을 가져갔을 때 유리한 거는 테란인데요. 이거 뚫리나요?
그렇죠. 자.
이거 뚫리나요?
이거 뚫기는, 굉장히 안 좋은 판단이거든요.
자, 뚫리나요? 자, 뚫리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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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리는데 키퍼백자!
김배백장 이거 리페어 못하게 뚫렸어요. 나이스 여러분들.
굉장히 안 좋은 판단이에요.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나도 안 좋은 판단을 했습니다. 예.
좋은 판단에 탱크 잡아주고 좋죠. 왜 안 좋아요?
왜냐면 이게 들어가게 되면은 4dragoon 2zealot이 먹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정말 태사기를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SCV랑 마린으로 걷어내면 되고,
아니 왜냐면 지금 dragoon이 왔는데 왜 지금 테란이 유리하다 그러시죠?
테란이 유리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좋은 상황이 아닌가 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두기 돌아온 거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지금 X가 피해가 많아요. 그렇죠. 탱크가 그렇게 빨리 뽑히는 유닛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토스가 좋죠. 이러면서 이제 3대 이게 뭐 테란이.
테란이 안 좋네요.
자, 키로 결정 보시고요.
아니, 못 뚫었잖아요.
자,
벙커 뚫었어요?
뚫었잖아요.
뭐, 어디요?
자, 백자 날짜 탱크 또 잡혀요. 이거 구성훈 탱크 또 잡히는 게 큽니다. 왜냐하면 탱크가 모으기 전에 이렇게 소주력으로 또 잡힐 것 같은데요.
아, 자자자.
와, 태사기 나왔어요. SCV. 식당 우타 시즌. 자, 소드라 이제 빼야 돼요. 이제 빼야 됩니다. 이거 아빠, 물이 돼요.
이거, 무리하면 안 됩니다.
물이 됐으네. 물이 됐으네. 아, 빼야죠.
와, 이거 진짜 테란 사기네요, 진짜.
왜냐하면 근데 중요한 거는 테란이 지금 유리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3렉 하셔가지고 타이밍을 굉장히 잘 벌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
3nexus 굉장히 빨라요.
dragoon이 SCV도 피해줬고 탱크도 잡았어요.
그렇죠. 이러면서 지금 변현제 선수 로보틱스까지 올라가져 있지 않나요?
로보틱스 이제 올라갔죠.
와, 로보틱스까지 지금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와, 근데 테란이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전에 솔직히 말하면 지금 기본적으로 two factory가 더 올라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방금 SCV 깔짝깔짝 거린다 dragoon이 들어왔기 때문에 SCV가 일을 못했어요.
그렇죠. 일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two factory 이후에 엠베를 늦게 지어주면서, 하지만 아카데미는 완성이 됐어요.
자, 일단은 3게이트 올리고요. 중요한 거는 지금 한 방이에요. 내가 볼 때는 구성훈의 판단이 여기서 만약에 팩토리를 늘려가지고 초반에 그냥 압박을 나갈 것인가, 아니면 command를 빨리 지어서 차라리 약간 태상이 옛날에 이용호식 업그레이드 테란 그런 식으로 할 것인지, 거기에서 약간 다른 양상이 펼쳐집니다.
그렇죠.
왜냐, 지금 변현제는 3멀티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세 번째 넥서스가 빠르다는 거는 뭐 물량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저거 아둔인가요? Stargate인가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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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당연히 Stargate 아닙니다.
자, 아둔을 갔다는 건 Arbiter를 가겠다는 지금 변현제 선수의 생각이거든요.
자, 그렇죠. 그렇죠. 아까 탱크가 벌써 4기는 떠 있어야 되는데 dragoon이 잡히면서 지금 한 기밖에 없어요.
그렇죠.
근데 변현제는 완성이 됐고 HB가 아니라 probe 바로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러면 지금 구성훈 선수의 armory를 가든지 이렇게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저기 위에 지금 armory를 짓고 있네요. 구성훈 선수.
자, 구성훈 선수 초반에 굉장히 불리해주고 있어요.
앞마당에 지금 armory 짓고 있는 거. 예. 자,
왜냐하면 3멀티 아빠 vulture로 피해를 주던지 아니면 5점으로 또 가기 전에 다 보이면 다 대비를 합니다.
그렇죠. 일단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즈텍은 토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나온 거 봤어요.
왜냐면 싸우기 좋은 맵이거든요.
그렇죠.
테란이 싸울 때 공간이 없기 때문에 토스가 좋은 맵이라고 지금.
자, 그래도 구성훈의 vulture는 몰라요.
그렇죠.
구성훈의 vulture는 모르는데 구성훈!
자, 와, 심시티.
우와!
자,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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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근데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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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자, 앞마당은 지금 비었거든요. 오, 앞마당.
와! 구성훈의 vulture, 구성훈의 vulture 이런 식으로 피해를 줘야 돼요.
그렇죠.
야금야금 먹어야 돼요. 자, 지금 거의 3마리. 자, 마인대박!
오, 이거 많이 대박. 이거 설마, 이거 설마, 설마!
마인대박! 마인대박! 와!
와.
와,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피해를 많이 줬습니다.
그렇죠. 큰 피해를, 예, 큰 피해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줬고, 이러면서 아비터를 가야 되는데, 아비터를 가지 않고 6게이트에서 뚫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스! 자, 이러면서 팩토리가 서서히 지금 늘어지고 있죠. 내가 볼 때는 armory를 일단 빨리 간다. 그 많은 일단 방어적으로 하겠다는. 왜냐면 지금 변현제는 3멀티를 빨리 갔기 때문에 물량이 많아요.
그렇죠.
차라리 업테란 사기를 보여주면서 천천히 라인 먹고 멀티식으로 뻘기식으로 가야 돼요.
근데 변현제 선수가 세 번째 멀티 먹기 전에 셔틀이랑 dragoon이랑 발업된 zealot으로 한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들어가려고 지금 병력을 전진 배치하고 있거든요.
자, 그거는 당신만의 착각이고요. 자, 그러면서 내가 zealot 뽑아줬죠. zealot 뽑아줬어요. 탱크 지금 나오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옵저버가 없으면 마인이 지금 중요한 게 마인이 막혀버리면 뚫을 수가 없어요. 자, 뚫을 수가 없어요. 지금 바로 zealot이 안 들어서 지금 4zealot에서 떨어지더라도 지금 라인이 지금 변현제가 좋은데요. 여기서 떨어지면. 자, 변현제 근데 탱크가 많아요. 이거 뚫겠다는 판단은 지금 탱크 많아요.
근데 구성훈 선수가 탱크가 굉장히 많아요.
아, 못 뚫어요. 이거 못 뚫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 two turret과 마린이 있기 때문에 오기 전에 이거 변현제 착각이에요.
그렇죠.
변현제 착각이에요.
자자자, 뚫습니다.
변현제 착각이에요.
자, 변현제!
변현제.
이거 박을 수가 있어요.
아, 변현제. 오, 그다음 율레말. 오, 변현제.
와, 변현제!
변현제.
자, 이거 뚫습니다. 추가 타가 오기 때문에.
변현제 추가 다 뚫어요.
와!
변현제가 뚫었어요.
자, 이러면은 세 번째 command를 지을 수가 없죠.
그렇죠. 마인 박아주고 있는데 그나마 옵저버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들어오는 건데. 자, 이러면서 vulture 두 개, 이거 핵심이에요. 이거 vulture 두 개로 무조건 최소한 probe 7마리 이상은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변현제 선수가 지금 아비터를 가고 있나요?
Arbiter 가고 있겠죠. 캐리어예요. 지금 변현제는 캐리어 왜냐? 탱크 다 잡아줬어요. 지금 캐리어 가는 판단은 진짜로 완전히 대박이에요. 왜냐면 이거 탱크 지금 와!
오!
그렇죠. 이런 피해라도 줘야 돼요. 구성훈은 무조건 피해를 줘야 돼요. 자, 그나마 지금 구성훈이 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게 여기서 물량을 뽑았다면 이거 뚫릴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캐리어 판단은 너무나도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잘하면. 그렇죠. 지금 시기가 좋아요.
그렇죠.
왜냐? 지금 탱크가 다 줄여졌기 때문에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 예. 아, 예, 그렇죠.
자, 좋습니다.
나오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시간 투자하는 거를 캐리어로 간다. 와.
와, 이거 근데 이거 꼬라박으면 안 돼. 변현제도 꼬라박으면 안 돼요.
변현제도 박을 필요는 없어요.
변현제는 박을 필요 없어요. 박지 마세요. 박지 마세요.
변현제도?
변현제. 오, 근데 탱크 다 들어주는 판단. 그러면 근데 지금 한숨 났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꼬라박기 때문에 3멀티를 빨리 갈 수 있어요.
3멀티. 지금 나가야 됩니다. 구성훈은 나가야 돼요.
지금 구성훈 선수가, 아, 자, 이렇게 나가면은 마인대방 할 수 있고, 아,
또 들어와요! 마인대박! 이거 지금 변현제가 좋아요. 위치가 너무나도 좋아요.
이거는 변현제 선수가 게임을 잡았네요. 예.
와, 변현제.
게임을 잡았고, 변현제 선수가 구성훈 선수를 이렇게 압살을 해버리네요.
아, 구성훈이 광탈이에요.
예.
구성훈이 광탈을 합니다.
D조에서 구성훈이 강탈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구성훈 선수가 강탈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꾸역꾸역 맞긴 있는데 그러면서 command가 한 기가 띄어져 있다면,
아, 지금 구성훈 선수가 착각을 한 게 아비터라고 착각을 한 것 같은데 vessel을 가고 있어요. 캐리어도 지금 vessel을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가장 큰 판단이죠. 근데 지금 vessel 가는 판단은 지금 내가 볼 때는 아주 에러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vessel 가는 판단보다 멀티가 빨리 시급해요. 왜냐하면 아, 바로 zealot. 와, 이거 지금 굉장히 불리해요. 이거 변현제는 승기를 잡았다. 지금 꼬라박을 필요도 없는데 지금 내가 볼 때는 꼬라박고 있는 게, 와, zealot 나오는 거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캐리어 나와. 캐리어 2대!
와,
와, 벌써 나왔어요. 자, 근데 구성훈 선수도 이렇게 막다가 막다가 지금 팩토리가 6개가 있기 때문에,
와, dropship까지 봤어. 이거는 핵심의 dropship이었는데 dropship까지 봤어요.
아,
와, 탱크 계속 줄여주면 압박이죠. 왜냐면 캐리어가 힘을 받는 게 이제 캐리어를 잡는 게 골리앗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구성훈 선수도 계속 막다가, 아, 캐리어.
지금 골리앗이 나한테 캐리어를 모르고 있어요. 지금 캐리어를 모른다는 게 가장, 아, 이제 봤어요!
자, dropship이 캐리어를 보면 이거는 뭐 보는 순간 솔직히 말해서 GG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래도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여기서 지금 12시 이제 떨어졌어요.
자, dropship 12시 떨어졌거든요. 자,
자, 중요한 게 뭐냐면 골리앗 지금 팩토리 6개를 가지고 한 번 보면 6개 나옵니다. 바로 막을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구성훈도 할만합니다. 구성훈도 할만해요. 왜냐면 구성훈이 운영이 좋은데 마인대박 한번 나와주면, 구성훈 마인대박 한번 나와주면, 근데 이거 뚫어요.
마인대방, 마인대방.
뒤에 dragoon 보세요. 와! 탱크 줄여주고. 자, 근데 뒤에 많아요. 이게 맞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변현제 4가스.
아, 네 번째 멀티까지 가져가고 있고, 이거는 진짜 역전이 나올래 역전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진짜.
이거는 역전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는데 그래도 모릅니다. 이영호가 이런 경기력에서 많이 역전했었거든요.
그렇죠. 이영호는 다른데 구성훈이잖아요.
자, 구성훈이나 이영호나 별반 다를 거 없습니다. 빠진 건 똑같거든요.
아하,
자, 일단 그러면서 지금 골리앗이 나왔어요. 골리앗 1위로 보여요. 골리앗이 업그레이드만 좋으면 그래도 지금 캐리어가 많이 안 보였어요.
그렇죠.
자, 지금 이제 3개 보였어요. 골리앗이 공백세.
자, vulture 지금 견제하러 가거든요.
Vulture 이런 플레이 좋아요. 구성훈도 지금 vulture 견제 신경 써야 돼요. 난전해야 돼요.
그렇죠.
자, 와, 탱크 줄여지면 골리앗 빨리 떨어져야 돼요.
난전을 통해서, 아,
골리앗 빨리 캐리어를 잡아야 돼요. 모이기 전에 잡는 게 필요해요. 오, 구성훈.
자, 일단 추가타 모독의 마인은 다 박아놨거든요. 막긴 막았어요. 막긴 막고 있어요. 꾸역꾸역 막고 있어요, 지금 구성훈 선수.
자, 막고 있는데 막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막으면서 견제라든지 아니면 지금 멀티를 가야 돼요.
그렇죠. 일단 세 번째 command는 지금 짓고 있거든요, 지금 구성훈 선수가.
자, command center 지금 짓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캐리어가 쌓이고 쌓이면 압박입니다.
자, vulture 3개 지금 견제가는데, 아, 공간이 없네요, 지금. 자, 이거 마인 대박 날 수가 있어요.
와, 마인 대박 안 나요.
아, 근데 하지만 옵저버가 지금, 아, 꼼꼼히 지금.
자, 지금 구성훈 선수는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생각입니까?
뭐냐면 여기서 지금 아까 전에 dropship 플레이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vulture를 이렇게 난전하면서 본진을 한 번씩 떨어. 변현제도 좋네요. 이런 걸 다 생각을 유리하니까 무조건 안전빵으로 하자 이런 마인드예요.
캐리어가 지금 5개 정도 모였지 않나요?
그래도 지금 내가 볼 때는 캐리어 안 가고 만약에 변현제가 게이트 늘렸으면 이거 뚫려도 벌써 뚫렸어요.
아, 4기. 그렇죠.
그래도 지금 구성훈 한 시름 나온 겁니다.
왜냐면 아지텍이 캐리어 쓰기 굉장히 좋은 맵입니다. 예.
자, 그렇죠. 근데 물량 굉장히 많아. 이거 뚫어.
와, 이거 뚫으려고 하는데요.
설마 뚫어버리려고 그러. 마인 제거, 마인 제거.
자, 마인 제거가 아니라 탱크 제거겠죠.
마인 제거, 마인 제거, 골리앗 제거, 마인 제거, 골리앗 제거, 마인 제거, dragoon으로 마인 제거, 그 다음에 캐리어로 골리앗 제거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 바로, 아, 골리앗 굉장히, 아, 들어가요.
자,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구성훈 선수.
와, 물량 보세요, 변현제.
와, 물량이 GG! 패자전
와,
변현제 선수가 구성훈 선수를 잡으면서 최종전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와, 여러분들, 구성훈이 광탈을 했습니다, 씨바.
오, 구성훈.
와, 여러분들, 최종전에 변현제 vs 조일장 리벤지 매치.
와.
자, 와, 구성훈이 여러분들 이제
변현제 선수가 근데 경기력이 굉장히 잘해요.
변현제가 진짜로 테란전을 잘한 것 같아요.
테란전 진짜 잘하네요.
근데 아까 전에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력에도 솔직히 말하자면 초반에 좀 실수, 잔실수만 없었으면 굉장히 잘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번 경기 조일장의 또 토스킬러. 그 다음에 변현제는 지금 아직 신인인데 정말로 평이 좋은 변현제.
근데 변현제 선수가 투혼이라서 자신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투어는 이제 맵이 굉장히 많이 해본 맵이라 가지고 둘 다 잔실수 같은 게 없어요. 진짜 기랑 싸움이에요.
근데 이 올라간 선수는 윤찬희 선수랑 8강에서 맞붙게 되거든요.
윤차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누가 8강에서 윤찬희 선수랑 맞붙게 될지, 조일장이냐 변현제냐 최종전인데.
진짜 개꿀잼.